100세 시대의 경제습관. 부재 돈보다 중요한 건 지혜입니다. 채널 늙을수록 빛나는 시간 늙빛시. 한때는 은퇴가 끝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60세 이후의 삶이 오히려 진짜 인생의 시작입니다. 오늘은 100세 시대 그 길고도 빛나는 인생을 위해 돈보다 더 중요한 지혜로운 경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100세 시대의 경제 습관. 자막 연금 소비 사기 예방까지 내 돈을 지키는 20분. 일부 돈이 아니라 습관이 재산이다 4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돈이 뭐가 중요하겠어? 하지만 중요한 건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을 다루는 태도입니다. 첫째, 소비 기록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메모라도 오늘 뭐 했었는지 적으면 새는 돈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둘째, 한 달 기준선 세우기. 내 생활비, 건강비, 여가비 세 항목만 정리해도 불안이 사라집니다. 셋째, 돈을 의미로 쓰세요. 손주에게 장난감 사줄 때보다 함께 시간을 보내는 데 쓰는 돈이 더 오래 기억됩니다. 소비 기록하기. 한 달 기준선 세우기. 의미 있는 소비로 전환하기. 2분의 연금 제대로 알고 있나요? 5분. 연금은 준비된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복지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본인이 받는 연금이 얼마나 되는지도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시니어의 평균 연금 수령액은 약 50만 원대입니다. 하지만 개인연금과 기초연금을 더하면 매달 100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저는 퇴직 전에 적금처럼 개인연금을 들었어요. 지금은 매달 연금으로 커피값 걱정 안 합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 내연금 확인하기 사이트에 들어가세요. 연금 수령액, 예상 나이, 추가 납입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개인연금, 나의 노후자금. 추가 납입, 추후납부 제도 적극 활용. 3부 시니어 대상 금융사기 이렇게 막으세요. 5분. 요즘은 돈을 버는 방법보다 돈을 지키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재연 영상 전화로 아들인데 급히 돈이 필요해요. 이런 전화나 문자 아직도 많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70% 이상이 60대 이상입니다. 2025년에는 AI 기술을 이용한 사기가 더욱 교묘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녀의 목소리를 흉내내는 보이스피싱은 물론 가짜 투자 정보를 흘리는 사례도 늘어날 것입니다. 시니어 금융사기 3대 유형. 가족 사칭 긴급 송금, 투자코인 수익 미끼, 정부 지원금 환급 문자. 기억하세요. 정부기관, 은행, 경찰은 전화로 송금하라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노인복지단체를 사칭하여 조합원 가입을 유도하고 예탁금을 요구하는 사기가 늘고 있습니다.
상품권이나 가짜 쇼핑몰을 이용한 사기도 주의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우면 끊고 가족에게 확인하세요. 잠깐만요, 그 한마디가 내 평생의 돈을 지킵니다. 4부 돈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안정 3분. 돈을 모으는 이유는 결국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돈만 있고 마음이 불안하면 그건 진짜 부자가 아닙니다. 지혜로운 경제 습관은 숫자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평안하게 만드는 마음의 습관입니다. 가진 것보다 쓸 줄 아는 사람이 부자다. 100세 시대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돈이 아닙니다. 바로 돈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갑뿐 아니라 마음에도 따뜻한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돈은 나이를 먹어도 사라지지만 지혜는 나이를 먹을수록 자랍니다.